이 나라는 이 인간이란 존재는요, 다 관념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 관념이 뭐예요? 마음 에너지죠. 마음 에너지를 버리는 게 수행이죠. 우리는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리려고 마음 공부를 하는 거죠. 마음을 알아야 버릴 수가 있으니까, 나를 봐야 버릴 수가 있으니까, 나를 인정해야 버릴 수가 있으니까. 어. 근데 이 몸은 관념체거든요. 왜 관념체인가? 지금 이 몸을 하고 살아가는 지금의 나는 나가 아니, 이게 나 혼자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엄마 아빠의 마음도 있고 그냥 수많은 조상의 합이 지금의 나죠. 그러면 그 마음을 내가 그대로 물려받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현실에서는 이 몸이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몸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죠. 진짜는 마음을 두고 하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 마음을 물려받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이 인생을 창조해서 삶이 백, 백 년의 삶을 창조하면서 자기 명을 다하면은 다시 본래 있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그게 우리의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이 몸을 닦아야 되는 거예요. 이 몸은요, 정말 그 믿음으로 심어놓은 그 에너지가 진짜 다 뿌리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몸은 그냥 하던 짓을 하면서 살아요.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기도 전에 이 몸은 반응을 한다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게 관념인 거예요. 인간으로 태어났으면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어떻게 밥을 먹고 어떻게 생활을 하고 어떻게 하는 게 착한 거고 나쁜 거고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굳이 머리로 교육을 배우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죠. 그게 관념이라 그런 거예요. 마음을 그대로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 부모로 인해서 좋은 관념을 물려받았으면 나는 현실에서 분명히 그 관념, 그 재능을 이어받아가지고 현실에서 인정받고 내가 사랑받을 수 있는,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또 그런 에너지가 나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현실에서 얼마든지 정말 잘 사는 삶을 또 살 수가 있죠. 그게 이제 무의식에서 나타나는 재능이다. 무의식의 마음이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창조하는 것은 태아 마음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죠?
이 태아 마음은요, 내가 이 현실에서 어렸을 때 커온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부모와 나의 관계에서 다 드러나 있다. 자기 삶을 보면은 내 삶이 커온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그게 내 관념이다. 부모와 나의 관계를 보면은 나는 부모를 볼 때, 아버지를 볼 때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 또 내가 엄마를 볼 때 나는 엄마에 대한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이게 내 관념인 거예요. 이게 내 무의식의 마음인 거예요. 근데 그 관념으로 내 인생을 창조하는 거죠. 내가 아버지를 생각했을 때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야. 어떤 분은요, 정말 그 성관념이 굉장히 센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아버지를 생각했을 때 진짜 아버지는 섹스가 사랑이고 오직 모든 의식이 여자에게 중심이 돼가 있는 그냥 그런 아버지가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그런 아버지를 보고 자랐잖아요. 근데 그게 내 관념이라고요. 아버지 게 아니라 내 거라고요. 이게 자기 자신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엄마를 보는 눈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엄마, 내가 엄마를 보는 눈이 어떤가. 또 어떤 분은 자기 엄마를 볼 때 정말 아주 무시하는 마음으로 진짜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자기 엄마가 어렸을 때 바람을 펴가지고 이제 온 집안이 뒤집어진 그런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자기 어렸을 때. 그러면은 분명히 그런 경험을 이 현실에서 내가 겪었기 때문에 엄마를 보는 눈은 정말 굉장히 여자를 무시하는 마음도 있고 그 섹스하는 마음, 섹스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굉장히 원망하는 그런 마음을 내 마음에게 심어놨다는 거죠. 나 자신도 모르게. 그러면은 이 사람은 커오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여자를 보면은 아주 그냥 엄마에게 당했던 그런 눈으로 나는 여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자를 보면은 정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쓰는 거죠. 그래서 그 에너지가, 성 에너지가 굉장히 커진다. 셀 수밖에 없다. 또 어떤 사람은 성에 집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은 돈에 집착하는 마음도 있다는 거죠. 그 아버지가 나에게 돈을 어떻게 사용을 했고 내가 원할 때 얼마든지 돈을 줄 수가 있는 사람이었나. 음. 아니면은 엄마 아버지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나를 혼자 내비두고 돈 번다고 항상 나간 상태에서 나는 혼자 있고, 그러면은 엄마 아버지는 나한테 어떻게 심어져 있겠어요? 나는 돈보다도 못한 존재고 엄마 아버지는 돈밖에 모르는 존재다 보니까 이미 그렇게 무의식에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내 마음은.
어. 그래서 돈을 버는 그 원망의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에 돈을, 돈에게 굉장히 집착하는 마음도 있겠지만은 돈을 자동으로 무시하는 마음도 나는 분명히 내 마음에 있단 말이에요. 이게 자기 관념인 거예요. 커온 과정에서 내가 엄마 아빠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눈으로 보고 있는지가 내 기준의 관념이다. 그 에너지가 성에서는 경우도 있고 돈에서는 경우가 있다. 둘, 두 가지 마음을 누구나 다 쓰지만은 그 핵심이 분명히 자기 자신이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뿌리가 어떤 마음인지, 돈인지 성인지, 그래야 이 뿌리 관념이 뽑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정말 이 관념이 버려지지 않으면은요, 현실에서 창조가 된다는 게 이게 정말 무서운 일이거든요. 내가 돈 때문에 어렸을 때 커온 과정에서 부모로 인해서 내가 받고 싶을 때 돈을 받지 못하고 아버지가 돈, 돈, 돈 하면서 그 돈을 어 정말 자유롭게 쓸 수 없도록 내가 그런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컸다고 생각을 하면 내 인생은 분명히 돈 벌기가 너무나 힘이 들고 돈에 대한 원망이 가득하고, 음, 그 돈을 보는 눈이 절대 내가 사랑의 눈으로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내 부모가 정말 그 섹스가 사랑이라고 믿고 있는 그 마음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부부지간에 부모, 그 부모의 부부지간에 굉장히 이게 불화가 크고, 어, 정말 그 엄마 아버지가 만약에 바람을 많이 폈다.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사랑에 대한 굉장히 불신이 가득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내 마음 안에는 그런 에너지가 가득하기 때문에 내 삶이 평탄하게 사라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마음 에너지가 나하고, 나로 같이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부모 같은 마음으로 절대 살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겠지만 이 에너지가 그대로 내가 이 몸에 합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 머리로는 나는 절대 부모 같은 삶을 살지 않겠다고 하지만은 아주 기가 막히게 그대로 현실이 창조가 된다는 거죠. 이게 마음의 원리고 창조 원리다. 음, 정말 이 마음을 알아야 되고 이 마음은 이 몸으로 살아갈 때 이게 관념, 이걸 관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현실을 창조하는 것은 관념이 현실을 창조하는 거죠.
그 관념은 마음 에너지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져야 나는 물처럼 흘러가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 에너지가 왜 현실에서 창조가 되나? 알아차리라고. 알아차려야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마음은 너무나 고여있는 마음 에너지가 너무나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삶 자체가 지옥이 돼버렸거든요. 그 마음 에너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지지 않으면은요, 진짜 삶은 고달플 수밖에 없습니다. 이 현실에서 보여지니까 내 삶이 자연스럽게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절대. 그래서 그 마음을 계속 윤회하는 거죠. 아무리 내 부모처럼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나는 현실에서 정말 교육도 많이 하고 머리로 배운 지식이 너무나 가득해서 다른 삶을 살겠다고 하지만은 삶을 창조하는 것은 내 마음이기 때문에, 내 관념이기 때문에 머리로 배운 그 지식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 에너지는 버려야 되는 관념이다. 음, 정말 그 성관념 에너지가 버려지지 않으면은 인생은 상처투성이가 될 것이고 정말 수치로 가득해질 것이다. 이 성에너지는요, 정말 자기 자신을 너무나 너무나 괴롭히거든요. 근데 성에너지가 우리가 섹스가 사랑이라고 믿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나 왜곡된 마음이라는 거죠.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몸이 느끼고, 근데 이것은 잘못된 게 아니라 이 분별심으로 인해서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여자는 남자를 원하게끔 돼가 있다는 거죠. 마음 자체가 처음에 창조가 되기를. 그래서 나는 남자에게 사랑받기를 원해요. 남자는 인정받기를 원하고, 이 마음이 처음부터 창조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인정을 받으려고 하면 돈도 있어야 되고 하는 일이 진짜 번듯해 인정받을 수 있는 일을 만들어야 현실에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 이 여자는 남자에게 사랑을 받아야 내가 살 수 있다고 믿는 마음이 처음부터 창조가 돼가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그냥 내가 인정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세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나는 사랑 같은 거 필요 없어. 이렇게 왜곡된 마음을 내가 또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랑 그까짓 거 필요 없어. 근데 내가 만약에 사랑 그까짓 거 필요 없어, 이 마음으로 현실에서 만약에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정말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 에너지는 미움의 원망의 눈으로 그냥 세상을 완전 지 눈 아래 깔아버리는 거죠. 행복한 사람을 볼 수가 없고, 정말 이 마음이라는 것을 알면은 진짜 무섭기도 하고, 어, 정말 마음이 이렇구나 하는 자기 삶을 보면은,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살았단 말이야. 이게 마음이구나. 관념이 내 삶을 창조한다는 것이 이런 뜻이구나. 이게 마음이구나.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